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쁜 애들이 많네. 잠시만 친구들 오면 같이 가자.
야, 이쪽이야.
화장실 갈 때 손 한번 들어주면 됩니다. 자, 들어가세요. 저는 고흥유자 체험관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우리 두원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친구들하고 오늘 유자잼을 이용해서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여기 야, 바꿀 번호가 먼저.
좀 주걱이로. 옳지. 좀 더 힘을 좀 더 줘야 되겠다, 다율이는.
조금만 더 납작하게.
자, 볼까요?
어, 예. 봐봐. 다율아 힘을 좀 더 줘.
오, 잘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 힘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힘을 조금 더 주세요.
왜?
옳지. 민재도 좀 더 힘 주세요.
아니, 다리야.
바닥이 못해요.
아니, 아까 묻혔어요, 여기에.
오, 한번 해볼까요?
야,
좀 더 힘.
오, 잘하고 있어요.
다리가 자꾸 나오는 것 같아.
조금 더요.
아니야, 난 딱 발랐어.
민재 힘 있지요?
느껴져.
유리도 힘.
몰랐고, 겨울한 곳으로 가야 될까요?
이거 요즘에 소리다. 요즘에 소리다. 요즘에 소리다.
선생님이 그 전에 햄을 샀더니 햄이 날씬했거든. 오늘 햄은 되게 뚱뚱해요. 오늘 햄이 선생님하고 닮았나 봐. 자, 위에다가 햄을.
발라봅니다.
저 햄이 없는데요.
선생님, 햄이 없대요. 여기 있네요, 햄이. 음.
다율아.
자,
나는 엄청 예쁘게
다율아.
어, 햄을 보세요.
만들어서 엄마한테 드릴거야. 내가 만든거는.
자, 잼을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무양쌤
유자잼. 어, 자기는 잼, 유자잼 안 발랐어? 아니, 유자. 자, 이렇게.
태어났어 냄새 좋다.
그쵸. 자, 볼까요?
케이크 만드는 거 아니냐?
어, 요만큼, 어.
아니야.
그 위에다가 우리가 이제 치즈를 놓을 거예요. 치즈. 자, 영양가가 있는, 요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머리야 또야. 아, 못 기다려.
이렇게. 아니.
못 때렸어.
자, 이쪽 한번 볼까요, 선생님이? 손으로 돌려주세요.
시작해요.
오, 잘했어요. 잠깐만 기다려요. 이렇게. 오, 잘했어.
나 말았던 거 어떻게 어려운데.
여기서부터 돌리는 거야? 풀리지 말라고 잡고 있어요. 마저 돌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됐어. 오, 예. 처음에 한 번만 여기에서 시작할 때, 출발할 때.
말아주세요. 알았어요.
옳지. 근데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가운데로 하면 하나밖에 못 만들잖아요.
자, 이거
여기다 하나 만들고 여기다 또 만들 수 있으니까 한쪽에다가.
아, 여기 날카로운 데 맞춰줄게.
이거 꽃이에요?
오, 꽃이야.
나 나왔는데 세게 했는데.
오, 잘했네. 이건 돌려야 한 번 더 만들어야 돼요.
이게 눌러.
어디 봐. 잘했네. 잘했는데 힘이 조금 부족했어요, 친구가. 자, 꾹. 응?
이게 나왔네.
볼까?
어, 나 클로버도 하나가 이게 나왔네.
별이 나왔어요. 음.
이상한 맛.
유자 맛이 나요? 새콤달콤해요?
그런데 맛이 유자 맛밖에 없어요.
어. 음. 유자 맛. 유자 맛이 어떤 맛이야? 어?
유자 맛.
유자 맛이 어떤 맛이야?
유자 맛.
어.
유자 맛.
짠 맛인가?
네.
짜다고? 아, 유자 맛이 짜구나.
네.
아, 그래요.
짜요.
서우는 유자 맛이 어떤 맛이야?
짜요.
어?
짜요.
신맛인가?
나는
어? 매운맛인가?
매운 맛이에요.
한번 아, 유자 맛은 매운맛이구나. 지빈이 유자 맛이 짜고 맵구나.
네.
민준이는 유자 맛이 어떤 맛인 것 같아?
매워요. 매워요.
응.
이건 먹어야겠다.
씹어보니까, 유자 씹어보니까 무슨 맛이야?
이상한 맛. 싫어요.
셔요.
이상한 맛이에요.
서우는?
이상한 맛.
이상한 맛. 별로 맛이 없어?
찢어졌다.
어? 혹시 단맛은 안 나나요?
네.
단맛은 안 나요?
안 나요.
어, 그렇구나. 어디, 은우는 무슨 맛이야? 은우는 유자 맛이 뭐 어떤 맛이야?
음, 맛있다.
응? 선생님 한번 들려줘봐.
이거 맛있는 거나?
어?
달아요.
여기 유자 알갱이로 먹어보면 맛을 알 수 있겠다.
밥 먹어야지.
알갱이 하나 먹어보고 얘기해줘요.
자, 친구들 지금 아까 롤 샌드위치를 만들었는데 처음에 만들어놨는데 우리가 이렇게 돌돌돌 말아놨잖아요.
아. 미안해.
자,
왜 뭐예요?
무슨 맛일까? 달콤한 맛?
선생님은 이제 지금 친구들은 어, 위험할 수 있어서 제가 칼을 안 줬는데요.
어허, 또 껍질 맛. 아, 껍질이 씹히는구나.
우리 엄마에게 이렇게
유자 껍질이. 우리 다윗 하나, 둘, 세연아. 만세 해봐, 세연아. 만세. 세연아, 만세.
선생님,
하나, 둘.
선생님,
자, 나오세요. 다음 친구.
선생님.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다 노래할래. 대답이 없다.